까르마적 측면에서 볼 때 이기적인 섭취는 소화기 계통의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소화계통의 문제를 일으키는 마음의 바탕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내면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행한 것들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게 되어서 궤양도 일으키게 되지요. 물론 청정한 성질의 사트바적인 음식을 먹는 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음식을 섭취하는 동안 그렇게 청정하고 맑고 헌신적인 사트바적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만약 습관적으로 계속 거짓말만을 해왔다면 계속된 긴장감과 불안감을 갖게 되어서 천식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것이 천식의 유일한 원인은 아닙니다. 모든 병은 다양한 이유로부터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마음의 문제를 중심으로 인해서 일어나게 되는 질병의 증상들을 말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미세한 몸에서 나타나게 되는 심리적 영향을 잘 알아서 새로운 유형의 행위를 시작함으로써 그러한 나쁜 까르마가 일어나지 않도록 극복해야만 한다 하는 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죄의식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까르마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오직 긍정적인 마음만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약 나는 지금 소화기 계통의 문제로 고통받고 있어. 이건 이기적인 마음으로 음식을 섭취한 까르마 때문이야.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샐러드를 준비할 때마다 항상 옆집에 가서 노크를 하고 내가 만든 샐러드를 나누어 먹어야만 해. 그렇게 해야만 소화기 계통의 문제로 받고 있는 고통을 멈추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아마 이런 시도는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하겠지요.
그리고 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구걸하는 그릇을 가지고 있는 수도승을 찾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히말라얀 협회에 몇 개의 바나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음식을 보내주면 자, 지금부터는 내 소화기 계통의 문제는 멈출 거야 라고요. 하지만 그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으로는 그 어떤 것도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사랑의 의지와 진정한 관심, 그리고 아낌없이 계산하지 않는 마음으로 나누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바탕이 되어야만 합니다. 순수하고 긍정적이며 이타적인 마음이 근본이 되어야만 질병들은 치료됩니다. 그리고 어떤 결과도 바라지 않는 그런 그 행동의 결과물을 요구하지 않을 때만 미세한 몸에서 필요로 하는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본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무엇도 바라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끝없이 그리고 아낌없이 나누어야 합니다.